안녕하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지금 좀 멘붕이 왔어요. 그 떡볶이 만드는 영상을 다 촬영하고 확인하려고 보니까 중간에 재난 문자가 와 있는데 끊겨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떡하지? <laughs> 뭐 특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일단 그래도 앞부분 좀 찍혔으니까 그거 넣어서 편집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재난 문자가 오면 녹화가 끊기는군요. 아니 근데 재난 문자가 너무 자주 와요. 하루 종일 막 하루에 열 개는 오는 것 같은 느낌? 아, 어제, 어제 저녁에, 아니 어제 밤에 동생이 구호 물품을 또 잔뜩 집 앞에 놓고 가줬어요. 거기 떡볶이 떡이랑 몇 가지 재료들 더 해가지고 갖다 줘서 오늘 드디어 다시 떡볶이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음, 기대가 돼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밀가루 떡으로 한번 해봤어요. 동생이 쌀떡볶, 아니 쌀떡이랑 밀가루 떡 두 가지 다 갖다 줬거든요. 근데 오늘은 저는 쌀떡 좀 더 좋아하긴 하지만 밀떡도 좋아해서 밀떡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음. 왜 이렇게 짜죠? <laughs> 맛있는데 제 레시피 반 정도 양으로 만들었거든요. 되게 짜게 됐네. 어제도 좀 짰는데. 근데 뭐 원래 떡볶이는 단짠 단짠이니까 맛은 있어요. 그 빠에야 스톡에 샤프란이 좀 들어가서 향이 나면 어떡하지 했는데 매운 향이랑 커리 향도 아주 조금밖에 안 나고 그래서 거의 샤프란 티가 안 나네요. 음. 밀떡 맛있어요. 오랜만에. 밀떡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스페인에서는 밀가루 떡볶이 떡 파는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항상 쌀떡볶이로 해 먹었었는데 진짜 밀떡은 오랜만. 음. 어제는 일부러 낮잠을 안 잤거든요. 두세 시간밖에 못 잤어가지고. 그래서 좀 일찍 잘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또 여섯 시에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덟 시 반에 깼나? 하여튼 세 시간이 못 되게 자서 지금 약간 상태가 메롱해요. 어지럽고 멍한 느낌? 그래서 오늘 저녁 조금 일찍 먹고 운동 조금 더 하고 잠자리에 들면 밤에 잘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음. 근데 이거 쌀떡, 이거 쌀떡으로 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좀 덜 짜게. 동생이 어제 코울슬로 만들어서 갖다 주면서 모닝빵이랑 또 빵을 사면서 그냥 올-, 빵, 모닝빵만 살 수 없으니까 앙버터 빵이랑 뭐 다른 빵 이렇게 같이 사다 줬어요. 앙버터는 인터넷으로 보기만 했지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과연 맛이 있을까 싶은 거예요. 근데 하도들 맛있다 하니까 좀 궁금했었거든요. 오늘 아침에 먹어봤는데 제 취향은 아닌 걸로. 팥만 들어있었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차라리 버터가 음, 좀 힘들었어요. 저는 한참 오전 내내 속에서 저를 이렇게 막 <laughs> 이러는 느낌? 저 진짜 빵순이긴 하거든요. 근데 단 것도 좋아하지만 저는 좀 짭짤한 빵 종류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음. 진짜 운동을 여기서 한다고 하긴 하는데 아, 도대체 몇 킬로나 쪄서 나갈지 지금 좀 무섭긴 해요. 그렇다고 굶지는 못하겠어요. <laughs> 뜨거워. 제가 스페인에서 올 때 외장하드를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공간을 확인을 안 하고 가지고 온 거예요. 되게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서 보니까 꽉 차 있네요. 그래서 어떡할까 고민하다가 어제 저녁에 그 이 테라짜리 외장하드를 주문했는데 오늘 아침에 되게 일찍 도착했어요. 그래서 하드 정리 조금 하고 음, 그랬죠. 외장하드가 핑크색이 있는 거예요. 시게이트. 그래서 고민도 안 하고 그냥 핑크를 주문했는데 너무 예뻐요. 케이스까지 핑크.
오늘 또 뭐 했지? 다리가 너무 부어가지고 그 딱딱한 느낌 있잖아요. 그게 너무 기분이 나빠서 점심때쯤 지나서 땅크 부부 한 시간 걷기 운동 했는데 하고 스트레칭 하니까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아직도 부어있어요. 이런 거 먹어서 더 부었겠죠? <laughs> 내일 더 부을 수도 있어요. 재난 문자가 또 와서 동영상이 끊겼었어요. 근데 이번 제가 알았으니까 바로 다시 켰습니다. 아, 진짜 끊기는구나. 왜죠? <laughs> 아무튼 내일은 다리가 더 부을 거라는 거. 하, 이게 무슨 일이죠? 갑자기 또 짐벌 배터리가 <laughs> 나가가지고 일단 삼각대에 세워두고 고개 자꾸 떨어지니까 지금 막 집에 있, 아, 여기 있는 숙소에 있는 책이랑 이런 걸로 고정시켜 놓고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 또 아이폰이 배터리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고 떠서 빨리 먹고 끝내려고요. <laughs> 오늘 저만 몽롱한 게 아니고 다 지금 이 숙소에 있는 모든 것들이 몽롱한 상태인가 봐요. 식었어요. 식으면 더 짠 거 알죠? 맛은 있지만. 무슨 얘기 하다가 끊겼죠? 생각이 안 나. 운동 얘기했나? 다 한 거 같은데. 앙버터 얘기했나요? 하여튼 앙버터는 저한테는 좀 별로였던 것 같고 동생이 만들어준 코울슬로 진짜 맛있었어요. 모닝빵에다가 막 엄청 구겨 넣어가지고 <laughs> 응. 내일도 아침에 먹으려고요. 아, 진짜 자가격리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산책만 할 수 있어도 너무 좋을 텐데. 그럴 순 없죠. 시키는 대로 해야죠. 아니 진짜 자, 재난 문자 오는 거 보니까 되게 많이 걸리고 있나 봐요, 지금도. 물론 스페인에 비하면 어떻게 흘렸다. 스페인에 비하면 진짜 우리나라는 이번에 코로나 겪으면서 스페인 되게 유럽인들이 얼마나 미개한지 되게 여실히 드러났잖아요.
한국 뉴스 보면서 막 정치판 보고 막 답답해하고 이러다가도 스페인 뉴스 보면 음, 한국은 순한 맛이다. <laughs> 너무 자랑스럽잖아요. 근데 스페인 뉴스에는 많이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 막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한국 얘기가 제 생각, 제 기준에는 되게 쓸데없는 중국발 뉴스 이런 건 엄청 자주 나오는데 한국 관련한 뉴스는 이렇게 자주는 안 나오는 듯해요. 그래도 이번에 뭐 한국에 관심 없던 사람들도, 그러니까 한국에 관심이 별로 없던 사람들한테도 딱 각인이 되긴 된 것 같아요. 음. 한국 사람이다 하면 음, 한국은 뭐 다 잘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좀 너네도 따라하든가. <laughs> 양배추를 좀 썰어 놓을 걸 그랬나 봐요. 너무 탄수화물만 막 가득하니까 조금 양심이 찔리는 느낌이. 내일은 빨간 거 말고 기름 떡볶이나 막내 할머니 카레 떡볶이 한번 해봐야겠어요. 그 막내 할머니 카레 떡볶이 너무 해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카레가루 대용량 일 킬로그램짜리 샀으니까 해먹어볼게요. 환기를 자주 시키고 싶은데 동생이 미세미세라는 어플을 알려줘서 계속 보거든요. 근데 계속 공기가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잠깐 봤을 때 이렇게 좋다고 뜨면 잠깐이라도 환기시키고 이러긴 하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첫날은 해 뜨는 거 보는데 너무 날이 맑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음, 생각보다 공기가 깨끗하구만 이랬는데 다음날부터 바로 해 뜨는데 하늘이 노랗더라고요. 바르셀로나 나름 대도시고 스페인 애들 여기 메트로폴리탄이라서 <laughs> 너무 귀엽죠. 메트로폴리탄이래 맨날. 메트로폴리탄이라서 공기 너무 안 좋다고 막 이러는데 사실 서울에 비하면 청정지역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좀 그런 게 아쉬워요.
음, 어제 떡볶이를, 그저께 떡볶이 못 먹어가지고 어제 잠 안 오는 새벽에 편집해서 그 바르셀로나 산책 영상 하나 올렸어요. 비행기 타기 전날 구시가지 좀 걸어 다녔거든요. 금방 또 가고 싶은 거예요. 아직 가족들도 못 만났는데 걷고 싶은 거죠. 공기 좋은 데서. 이모 봄에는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지 않길 제발. 엄마랑 맨날 산책 다니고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알러지가 좀 심하거든요. 가려움증 같은 거 좀 심하고 심했고 두드러기 같은 거 잘 나는 편인데 먼지 같은 거에 스페인에서 재작년에였나? 제가 다니는 병원에 알러지학과가 있어가지고 갔더니 이렇게 가려운 거 그냥 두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삼 개월 동안 약 먹으면서 그 약을, 약의 양을 조절하면서 가려움증을 잡았어요. 그래서 되게 조금밖에 안 남아있거나 거의 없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 집 때문인지 공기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서울 오자마자 이 집에 들어와서 한 오 분 지나니까 두드러기 돋기 시작하더라고요. 가렵고 이제 좀 옛날처럼. 역시 공기는 <laughs> 약간 새집증후군 같은 건가? 약간 이런 건축 자재 때문에 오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환기를 더 시키고 싶은데 공기가 또 나쁘니까 마스크를 끼고라도 환기를 좀 시키는 게 나은가 싶기도 하고. 튀김이랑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성은 채소랑 먹어야 된다 막 이러, 이러는데 이거 진짜 튀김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맛이에요. 하...
말하기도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오늘은. <laughs> 어제도 힘들었는데 그래도 끊김없이 나오긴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오늘은 진짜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오늘은 좀 푹 잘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힘들면. 제가 지금 급하게 이 숙소에 있는 비치된 책으로 핸드폰을 이렇게 고정시켜 놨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베르나르 베르베르 책인데 방이 제이동 문구라고 써 있어요. 도서관 책인가 본데? 이렇게 놔둬도 되나? 이거나 읽어야겠어요. 제목 기억, 기억. 옛날에 진짜 베, 베르베르 너무 좋아해가지고 신작 나올 때마다 제일 먼저 사서 읽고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냥 스페인 가서, 스페인에 가서부터는 책을 진짜 안 읽긴 했어요. 전자책 읽어보려고 몇 번 시도해서 몇 권 보긴 했는데 그것도 잘 안 되고 나이 먹어서 그런가? 핸드폰을 너무 많이 봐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긴 글을 집중력 있게 잘 못 읽겠는 거 있죠. 이것도 훈련을 해야 되는데 저는 원래 진짜 책을 너무 좋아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나이 먹으니까 이것도 바뀌나 봐요. 배불러. 배불러요. 근데 저는 음식 남기는 걸 너무 싫어해요. 배가 찢어져도 먹긴 먹어야 돼. 제가 여기 도착하고 다음날 구청에서 위생물품 몇 가지를 갖다 주셨는데 온도, 일회용 온도계 같은 거 하고 그 이렇게 뿌리는 에탄올하고 손소독제하고 마스크하고 저 의료 폐기물용 쓰레기 봉투를 하나 주셨어요. 저기다가 쓰레기를 모으라고 큰 거 하나 주셨거든요. 근데 나중에 담당자분이랑 <laughs> 통화하면서 설명을 듣는데 재활용은 따로 나중에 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거를 의료 폐기물 봉투에 버리는 의미가 있나? 종이랑 이런 거 다 따로 그냥 일반, 일반 재활용품에 버릴 거면 좀 이상하긴 하죠. 제가 계속 수시로 그 에탄올을 이렇게 박스 접어둔 거랑 이런 데다 뿌리긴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버리는 게 의미가 과연 있을까요? 응, 쓰레기 하니까 생각나는데 한국은 진짜 옛날에도 느꼈지만 페트병이 되게 두꺼워요. 유럽에 비해서. 유럽은 물 마시고 버릴 때 그냥 가볍게 힘주면 바로 이렇게 짝, 짝 되게 쉽게 짝 짜그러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삼다수 이 리터짜리 <laughs> 먹고 있는데 찍 버릴 때 찌그러뜨리려면 몸으로 이렇게 벽 같은 데다 이렇게 눌러야 찌그러지더라고요. 더 얇아도 될 것 같은데 너무 튼튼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과자 봉지도 더 두꺼운, 두꺼워요, 확실히. 음, 페트병은 좀 얇아졌으면 좋겠어. 이래저래. 물을 엄청 마시고 자야겠어요. 너무, <laughs> 너무 짜게 먹는다. 근데 맛은 있어서 또 끝까지 먹게 되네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맛이 없는 재료가 안 들어갔는데. <laughs> 아! 어묵이 하나 더 숨어져 있네, 있었네요. 마지막. 어묵. 먹고 잘, 바로 잘 것 같은 <laughs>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운동을 한 시간 더 하고 자고 싶은데. <laughs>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역시 떡볶이는 진리예요. 음. 이 정도 먹었으면 좀 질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질리질 않아. 너무 맛있어. 내일은 막내 할머니 카레 떡볶이로 다시 찾아볼게요. <laughs> 오늘은 제발 좀 푹 잘 수 있기를. 그럼 내일은 더 좋은 컨디션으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겠죠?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저 대신이라도 내일 또 만날게요. 잘 먹었습니다.